죽은 개미를 차지하려고 치열하다. 얼핏 보면 서로 적과 적이라 할 수 없는데 몸 크기가 그렇다. 한쪽이 수십 배 크기의 일이 말한다. 그러나 결과는 다르다. 아주 작은 개미가 죽은 왕개미를 끌고 사라졌다. 그러자 영문을 모르고 이리저리 찾는 거미가 이 싸움에서 패자가 되었다. 작은 동물의 세계에서도 이렇듯 먹고 사는 게 만만치 않다. 승자인 개미는 너무 작아 영상에 맛이 없는 것 같다.